노후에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죠. 건강과 재미. 그런데 이 재미있는 취미가 돈까지 벌어다 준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노후에 즐기면서 돈까지 되는 취미와 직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힘든 일 말고요. 경험과 취미를 살려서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1. 글쓰기는 작가나 블로거. 나이 들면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인생 경험, 가족 이야기, 여행기, 심지어 레시피까지. 이걸 글로 풀어내면 블로그 수익, 책 출판, 원고 집필까지 연결됩니다. 하루 30분씩 기록하는 습관, 그게 바로 돈 되는 씨앗이죠. 2. 그림과 캘리그라피는 클래스나 작품 판매로. 그림이나 서예, 캘리그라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처음엔 취미로 시작했다가 작품을 액자에 담아 판매하거나 온라인 강좌를 열 수도 있습니다. 작품 한 점이 작은 용돈벌이가 되고 강의가 또 다른 수입원이 됩니다. 3. 요리와 제빵은 카페나 반찬가게 그리고 유튜브로. 음식 솜씨는 어디서나 환영받습니다. 집밥 반찬 판매, 동네 작은 홈카페 혹은 유튜브 요리 채널로 확장할 수 있어요. 특히 건강식을 다룬 콘텐츠는 시니어 세대에게 꾸준히 인기가 있습니다. 4. 사진, 여행은 블로그 스톡사진 판매로. 여행 다니며 사진 찍는 취미, 그냥 앨범에만 남겨두기 아깝습니다. 스톡사진 사이트에 등록하거나 여행기를 블로그에 올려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행이 곧 직업이 되는 거죠. 5. 음악, 악기는 레슨이나 작은 공연. 악기를 다루거나 노래를 좋아한다면 레슨을 하거나 작은 공연도 가능합니다. 요즘은 유튜브 커버 채널로도 수익을 만들 수 있죠. 재능을 나누면서 동시에 수익까지 얻는 방법입니다. 6. 원예나 텃밭은 직거래 판매 또는 강사로. 흙을 만지고 작물을 키우는 건 건강에도 좋습니다. 텃밭에서 기른 채소를 직거래 장터에서 판매하거나 도시농업 강사로 활동할 수도 있어요. 정원 가꾸기, 꽃꽂이도 마찬가지입니다. 7. 공예나 핸드메이드는 온라인 판매. 뜨개질, 목공, 도자기 같은 손으로 만드는 것들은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플리마켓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면 소소한 부업으로 이어집니다. 8. 건강운동은 요가나 명상 강사로. 노후 건강을 챙기는 요가나 명상. 자격증을 따면 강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함께 챙기며 수입을 얻는 일 참 매력적이죠. 9. 외국어 공부는 번역이나 가르치는 일. 외국어가 가능하시다면 번역이나 온라인 tutoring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여행 가이드로 활동해도 좋죠. 평생 배운 외국어가 새로운 직업으로 바뀝니다. 10. IT나 스마트폰 활용을 시니어 강사로. 스마트폰, 컴퓨터 잘 다루는 분들 계시죠? 요즘은 오히려 젊은 세대보다 차근차근 잘 가르쳐주는 시니어 강사들이 인기 있습니다.
작은 강의실이나 주민센터에서 강의하면 안정적인 부수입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노후에 돈이 되는 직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가 평생 즐겨온 취미, 경험, 그리고 배운 것들 속에 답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그게 언젠가 돈이 되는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